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인텔 12세대 엘더레이크 CPU가 장착된 노트북들 많이 구매를 하셨죠. FreeDOS 모델로 구매하신 분들 윈도우 11을 깔려고 보면 좀 난감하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윈도우를 설치할 드라이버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를 많이 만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이제 뭐 윈도우 설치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타이거레이크 때가 조금 달랐고 또 이번에 엘더레이크 같은 경우도 사실 조금 애를 먹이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설치 영상 중에서 제가 제일 최근에 올린 영상이 타이거레이크 노트북에 윈도우 설치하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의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영상을 보지 않았다 그러시면은 이 영상에 지금 하는 내용들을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고 영상을 따라오시길 바라고요. 그 영상은 저 위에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따라오셔야지 지금 하는 말들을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니까 그 영상을 안 보셨으면 반드시 보고 이해를 하신 다음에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보고 오셨으면 지금부터 이제 윈도우 USB를 만들어야 되는데, 윈도우 USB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10이 아니라 윈도우 11을 만들 거예요. 윈도우 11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셔서 폴더 안에 윈도우 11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거기에 윈도우 엘더레이크라고 제가 표기해 놓은 윈도우 11 그 ISO 파일이 있습니다. 그거를 다운받으셔서 만드시면 되고, 각 제품에 맞는 드라이버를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에서 판매를 하는 제품들만 드라이버를 지원해 드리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판매하지 않는 제품은 드라이버 지원이 없다는 거, 그걸 참고하시고요. 그 제품, 구매하신 제품에 맞게 드라이버 파일을 다운받으셔서 드라이버 USB를 만드시면 되겠어요. 자, 드라이버 USB까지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윈도우를 설치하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노트북을 처음 켤 때 ESC 키를 연타를 하면 이렇게 부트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Enter Setup으로 들어가면 바이오스 화면이 나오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F7번 키를 누르면 화면이 바뀝니다. 여기서 어드밴스드 항목으로 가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 VMD Setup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서 엔터키를 누르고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에 컨트롤러가 Enable로 되어 있죠. 이쪽으로 가셔서 엔터를 치면 다시 Disable로 바꾸고 엔터를 치면 경고창이 나와요. 무시하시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바뀌죠. 그 상태에서 F10번 키를 누르고 다시 엔터를 치면 껐다 켜지면서 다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영상의 안내대로 만든 윈도우 11 USB를 연결을 하고 ESC 키를 다시 연타를 하면 이렇게 부트 메뉴가 뜨죠. 여기서 본인이 연결한 USB를 선택을 한 다음 이렇게 윈도우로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 지금 설치를 누르고 제품키 없음을 선택을 하고 넘어갑니다. 여기서 윈도우 11 홈이 있고 프로가 있죠. 프로를 선택해서 넘어가시는 게 드라이버 설치에 더 편리합니다. 홈을 선택을 하면 설치 중간에 조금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프로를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을 하고요. 내가 대학생이라서 Education 라이센스가 있다 하면 Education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프로 아래쪽에 있는 Pro Education이랑은 다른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을 한다 그러면 프로를 선택하시고 설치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라이센스 이용에 동의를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드라이브 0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라고 뜹니다. 만약에 SSD를 추가 장착을 했다 그러면 추가된 드라이브가 뜰 수 있어요. 뭐 드라이브 1 이렇게 뜨는데 본인이 윈도우로 설치할 드라이브를 선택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면 설치가 시작이 돼요. 대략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릴 거고요. 설치가 완료가 되고 나면 쭉 다 복사가 되고 재부팅이 되면서 이렇게 초기 설정에 대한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 지역이랑 키보드 설정 등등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그 후에 네트워크 연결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서 드라이버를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터넷에 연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옆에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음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윈도우 11 프로는 이렇게 선택이 가능한데 홈을 설치하시면 무조건 인터넷을 연결을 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야지만 넘어가기 때문에 최초 설치에서 프로를 선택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후에 제한된 설치로 계속을 클릭을 하시고 설정을 완료합니다. 그리고 지금 들리는 것처럼 윈도우 설치할 때 팬소음이 조금 심할 수 있어요. 이거는 드라이버 설정을 완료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완료하면 일단 윈도우 11의 설치까지는 완료가 됐습니다. 윈도우 11 같은 경우에는 예전과는 조금 다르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무조건 로그인 하는 거를 조금 강제하고 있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11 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인터넷을 연결한 상태에서 계정을 로그인을 해야지 그 아까 그 창에서 넘어가기 때문에 윈도우 홈을 선택하시면 조금 난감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홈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거기서 인터넷을 잠시 연결하셔 가지고 계정 로그인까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게 아니고 이제 프로를 설치를 하시는 분들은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그대로 그냥 거기서 인터넷 연결 없음으로 넘어가셔서 쭉 윈도우까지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홈인 경우에는 조금 이제 영상과 조금 다를 수 있다는 부분 감안하시고요. 이제는 드라이버를 설치하러 가보도록 하죠.
자, 이제 드라이버 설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윈도우 10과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하다고 보고 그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각각 제품에 맞는 걸로 드라이버를 다운받으신 거를 바탕화면에 복사를 해놓고 설치를 쭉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설치가 완료가 되고 나면 게이밍 제품이라면 뭐 게이밍에 맞게 그렇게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버까지 설치를 완료를 하셨으면 이제 윈도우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뭐 My ASUS 들어가셔가지고 드라이버들 혹시나 안 깔린 거 있는지 그렇게 업데이트하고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이게 윈도우 업데이트가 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업데이트가 될 때는 게이밍 노트북들 같은 경우에는 팬 소리가 조금 심하게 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드라이버 업데이트 될 때 그리고 뭐 윈도우 업데이트 될 때 이게 팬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 아닌가 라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 가끔 있으시던데, 실제로 이제 업데이트 될 때는 좀 팬 소리가 과도하게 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설치를 왜 해야 되냐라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윈도우는 이제 이 노트북에 그냥 OS만 딱 깔리는 건데, 이 윈도우라는 놈은 이 노트북에 어떤 하드웨어가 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어떤 메인보드가 있는지, 어떤 CPU가 있는지, 어떤 그래픽카드가 있는지, 어떤 사운드카드, 랜카드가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설치한다는 것은 이 노트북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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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보드가 있고 이런 이런 랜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 랜카드의 사용법은 정확히 이거다, 이 사운드 카드의 정확한 사용 방법은 이런 거다라는 것을 PC에 알려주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런데 드라이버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지 않고 그런 이제 어떤 하드웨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정확히 알려주지 않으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겠죠. 그렇게 되면 블루 스크린이 뜬다든지 아니면 느려진다든지 사용하다가 뭐 무선 랜카드 사용 중에 끊긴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좀 생각지도 않았던 오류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는 거고요. 드라이버를 설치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제품이 정상 작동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드라이버 설치는 반드시 해주시는 것을 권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